후한무치 말고는 달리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29일 여야 합의를 깬 것에 이어 오늘 있을 본회의 참석 여부조차 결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민생과 경제를 살리겠다는 더민주당의 집요한 다리 걸기에 통탄, 개탄을 금치 않을 수 없습니다. 더민주당이 재벌 특혜법이라는 오명을 씌우면서 반대하고 있는 기업활력제고법은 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말하듯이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경제 체질 개선법입니다.
유명지역가에서 알려드립니다. 국내 내 모든 범인은 국민건강증진 방사선 알려드립니다.
우리 기업들에게 새로운 기운과 활력을 불어넣어줄 인공호흡법입니다.
국내 내 모든 범인은 국민건강증진법 제2조 제4
실제 지난 1일 기업활력제고법은 아무 문제 없이 국회 법사위를 통과했습니다.
흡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흡연구역으로 지정된 장소에 금지되어
법 자체에 문제가 없다는 것을 야당 스스로 방증한 것입니다.
특히 의안을 받는 개방된
꺼져가는 경제불씨 앞에 서서 더민주당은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남용 공간에서의 담배 연기 방지 주변 사무실 등 비흡연자에게 많은 물품을
불씨를 살리려는 노력은커녕 재를 뿌리면서 국민에게 무슨 표를 구걸하는 것인지 그 뻔뻔함에 놀라울 따름입니다.
흡연구역 외부에서는 타인의 건강 방해합니다. 도시 주요 시민의 건강과 쾌적한 환경을 위해 기본적인 바랍니다.
산업계는 지금 절박한 심정으로 기업활력제고법 처리를 한 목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이상 유명지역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7개월이나 넘게 허송세월한 경제활성화법 표류기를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는 식의 오만과 독선은 다시 하겠습니다.
서신과에서 알려드립니다. 실내온도 측정으로 날짜를 실시 중이며 각 사무실의 창문을 실시 중이며 에너지를 절약하고 실내온도를 낮추기 위하여 날짜 실시 중이니 서버의 개방을 폐쇄하오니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 식의 독선과 오만에 물든 더민주당의 각성을 촉구합니다. 오늘 본회의에서 더민주당의 전향적인 태도와 결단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실내온도 측정으로 날짜를 실시 중이며 각 사무실의 창문을.